안녕하세요. 크립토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대학교 3학년 혹은 4학년이신가요? 복수 전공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주변에 알려주는 선배도 없고 복수 전공을 해본 친구도 없을 거예요. 저도 압니다. 저도 몰랐기 때문에 무턱대고 복수 전공을 해봤고 해보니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사실 단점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런 실수를 하지 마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복수 전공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모른 채 막상 시작했다간 많은 시간을 낭비할 겁니다. 복수 전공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전공 분야가 싫어서 전공을 바꾸고 싶거나 혹은 취업을 위한 스펙을 목적으로 복수 전공을 고려해 볼 거예요. 이러한 목적이라면 복수 전공 하지 마세요. 순수하게 진리 탐구를 위한 목적이라면 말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수 전공을 하면 다른 친구들이 취업할 시간에 본인은 정작 전공 공부를 하며 시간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남들이 취업을 위해 어학 및 다른 경험을 쌓는 동안에 본인은 복수 전공 학위를 딴다고 시간을 보내버릴 겁니다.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24시간을 쓰는 건 일론 머스크나 빌 게이츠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결국 남들보다 취업 시기가 1년 더 뒤처진 채 1년 늦게 취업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회사에 취업했을 땐 자기랑 같은 나이 혹은 친구가 먼저 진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번의 선택이 장기간 동안 여러분의 미래를 고통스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복수 전공을 할지 고민하시는 분이나 꼭 해야겠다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일단 제 얘기를 먼저 해보면 저는 소재공학에서 기계공학으로 전과한 후 전자공학으로 복수 전공을 하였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전화기라고 해서 전자, 화학, 기계가 취업 깡패였습니다. 지금 컴공이 깡패지만요. 남들보다 더 많은 전공 이수 과목을 채워야 하니 복수 전공 학위를 받기까지 정말 힘들었습니다. 복수 전공을 하고 나서 느낀 건 전공에 대한 깊이는 늘어나지 않고 얇고 넓게 지식을 채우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취업을 위해서는 그 복수 전공이 거의 메리트가 없더라고요. 본인의 눈높이보다 다운그레이드해서 취업한다 모르겠지만 다들 대기업, 최소 중견기업을 목표로 하실 테니 복수 전공이 취업에 도움이 안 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취업을 원하신다면 차라리 2년을 투자해서 대학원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라리 저라면 복수 전공을 하는 대신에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이 세 가지를 하는 것이 여러분의 적성을 찾든 좋은 곳에 취업을 하든 전공 분야를 바꿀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입니다. 첫 번째, 다른 전공으로 바꾸고 싶다면 대학원을 가세요. 전공 분야를 바꾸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대학교 복수 전공으로 전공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도 잘 안 해줍니다. 차라리 대학원에서 다른 전공으로 학위를 따면 다른 분야로 쉽게 갈 수도 있을 뿐더러 나중에 회사에서 박사를 취득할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기계가 베이스지만 대학원에서 전자 쪽으로 석사학위를 땄고 취업은 또 프로그램 개발 관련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구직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도 복수 전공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연구직을 가시려면 무조건 대학원을 가세요. 복수 전공하는데 허송세월 보내시지 마시고요. 두 번째, 포트폴리오를 만들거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해서 적성을 바꿔라. 대학원도 가기 싫지만 다른 전공 분야로 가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학술 동아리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겁니다. 학술 동아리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것이 오히려 실무 지식에 더 가까운 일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계, 전자는 장비를 이용하기가 어려워서 조금 덜하지만 컴공은 진짜 100% 사이드 프로젝트를 해야만 하죠. 그게 실력이니까요. 세 번째, 취업을 위해서는 사설 직무 교육을 들어라. 차라리 오히려 복수 전공 대신에 희소성이 있는 자격증이 훨씬 낫다. 회사에 취업해보니 회사 가면 전부 다시 배우더라고요. 제로부터 시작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대학에서 배우는 대부분의 학문은 아주 오래전에 정립된 이론이라 실무에서는 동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복수 전공하는 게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차라리 디테일하게 회사를 정한 후 그 회사에 맞게 자격증이나 직무교육을 듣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고 취업도 잘 됩니다. 예를 들어 요즘 안전과 관련된 이슈가 많아서 안전 관련 자격증을 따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단, 공기업에 갈 게 아니라면 워드 자격증이나 컴활 자격증, 그리고 한국사 자격증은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 직무 능력을 증명하는 자격증이 아니니까요. 아무튼 복수 전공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추천 방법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가요? 이제 복수 전공에 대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겠죠. 이제 여러분이 전공 분야를 바꾸고 싶은지, 적성을 찾고 싶은지, 취업을 잘 하고 싶은지 확인해 보신다면 복수 전공에 대한 고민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대학원을 갈지 취업을 해야 할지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영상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건강하시고 지금까지 크립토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